자, 우리 뭐 멀리서 오셨으니 인사 말씀 먼저 하시죠.
아까 뭐 아, 제가 어떤 마음가짐 가지고 이, 이 이백 미터 거리나 되는 짧은 거리를 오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말 이자 분리선을 넘으면 보니까 그 분리, 분리선도 사람이 넘기 힘든 높이로 막힌 것도 아니고 너무나 쉽게 넘어온 그 분리선을 넘어서 여, 여기까지 역사적인 이 자리까지 십일 년, 십일 년이 걸렸는데 오늘 걸어오면서 보니까 왜 이렇게 그 시간이 오랬나, 왜 오기 이렇게 힘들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역사적인 이런 자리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지난 시기처럼 아무리 좋은 합의나 응? 글이 나와도 발표돼도 그게 제대로 이행되지 못하면 또 오히려 이런 만남을 가지고도 좋은 결과가 또 좋게 발전하지 못하면 기대를 품었던 분들한테 오히려 더 낙심을 주지 않겠나. 그래서 앞으로 정말 마음가짐을 잘하고 정말 이 우리가 잃어버린 십일 년 세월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수시로 만나서 걸린 문제를 풀어나가고 마음을 합치고 의지를 모아서 그런 의지를 가지고 나가면 우리가 잃어버린 십일 년이 아깝지 않게 우리가 좋게 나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정말 만감이 오, 오, 교차하는 속에서 이제 한 이백 미터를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어, 평화 번영, 북남관계가 정말 새로운 역사가 씌워지는 그런 순간에 이런 출발점에 서서 그 출발선에서 신호탄을 쏜다는, 출발 신호탄을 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안 문제들, 관심사로 되는 문제들 툭 터놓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좋은 또 결과를 만들어내고 또 앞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가 지난 시기처럼 이렇게 또 원점에 돌아가고 이행하지 못하고 이런 결과보다는 우리가 앞으로 마음가짐을 잘하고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면서 지향성 있게 손잡고 걸어 나가는 계기가 돼서 기대하시는 분들의 그 기대에도 부응하고 오늘 또 결과가 좋아서 요 오기 전에 보니까 오늘 저녁에 만찬 음식 가지고 많이 이야기하던데 어렵사리 평양에서부터 평양냉면을 가져왔습니다. 가져왔는데 대통령께서 좀 편한 마음으로 평양냉면 이 멀리 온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좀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허심탄회하게, 진지하게, 솔직하게 이런 마음가짐으로 오늘 문재인 대통령님과 좋은 이야기를 하고 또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겠다는 걸 문재인 대통령 앞에도 말씀드리고 이 기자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 뭐 우리 만남을 축하하듯이 이 날씨도 아주 화창합니다. 우리 한반도의 봄이 어, 한창입니다. 이 한반도의 봄, 온 세계가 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눈과 귀가 여기 판문점에 쏠려 있습니다. 우리 남북의 국민들 또 해외 동포들이 거는 기대도 어, 아주 큽니다. 어, 그만큼 어, 우리 두 사람 어깨가 무겁다고 어, 생각합니다. 우리 김정은 위원장이 사상 최초로 군사분계선을 넘어오는 순간 이 판문점은 분단의 상징이 아니라 평화의 산실이 되었습니다. 아, 우리 국민들 또 전 세계의 어, 기대가 아, 큰데 오늘의 이 상황을 만들어낸 우리 어, 김정은 위원장의 용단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경의를 어, 표하고 싶습니다. 아, 오늘 우리 대화도 그렇게 통 크게 어, 대화를 나누고 또 합의에 이르러서 어, 우리 온 민족과 또 평화를 바라는 어, 이 세계 모든 어, 사람들에게 큰 선물을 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뭐 우리 하루 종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만큼 어, 그동안 십 년 동안 못한 이야기 어, 오늘 충분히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